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일곱 달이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제사장들과 금식자들이 그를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주실까 하니.
네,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 독종 다섯과 금쥐 다섯 마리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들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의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매어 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에, 집으로 돌려보내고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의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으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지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문서가
그 사람들이 바로 가며
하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소래의 나무를 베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 보물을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할렐루야. 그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 오늘 본문은 아, 법궤를 실은 이 수레를 끈 두 암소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사사시대의 마지막 사사 엘리의 두 아들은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여호와의 궤와 함께 죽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과의 첫날 전투에서 사천 명의 사람들이 죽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군의 지도자들이 이 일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여호와의 궤가 오면 이길 수 있을 것이다. 그랬는데 삼만 명이라는 숫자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큰 대패를 하게 되고 돌이킬 수 없을 만큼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대제사장 엘리는 놀라서 뒤로 이렇게 의자에 있다가 뒤로 넘어져서 목뼈가 부러져 죽고, 그의 며느리는 아이를 낳으면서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하면서 이렇게 세상을 떠나가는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돌이킬 수 없는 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피폐해졌고 또 하나님이 계신가 하는 것에 대한 이, 그, 이 빼앗기를, 법궤를 빼앗긴 연년이 한 이십여 년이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이 법궤를 빼앗긴 칠 개월 동안에 이 블레셋에는 아주 이 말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이 법궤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지만 이 법궤를 가져온 후에 자신들에게는 여호와의 신을 이겼다라는 축제가 되어 다곤 신전에 갖다 놨는데, 이 첫째 날은 어, 다곤 신당이 신 우상이 넘어져 있고, 둘째 날은 팔과 목과 다리가 어, 부러지고 잘려져서 이 문턱에 문지방에 걸려 있어서 다시는 어, 다곤의 제사장들이, 다곤 신전에 들어간 사람들이 그 문턱을 밟지 않고 지나갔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언약궤를 아스돗에 놨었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고 어, 독종과 종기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놀라서 다시 이 가드란 지역에 놨는데 가드에도 역시 동일한 일들이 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독종으로 인해서 죽고 어, 사망이 퍼져가고, 그래서 이걸 에그론 지역으로 다시 옮겨놨더니 에그론 사람들이 역시 어, 종기와 독종으로 사람들이 질병으로 막 죽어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혹독한 곤욕을 치르고 나서 블레셋 방백들이 복수자들과 막 이 요술사들을 불러서 이 법궤가 가는 곳마다 이러한 일들이 되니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유가 뭘까? 일단 법궤를 돌려보내야 되겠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해서 의논한 것이 금쥐와 독종 형상을 만들어서 전나는 암소 두 마리를 이렇게 수레에다 싣고 법궤를 싣고 이렇게 끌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 벧세메스 지역으로 보냈을까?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원래 이 법궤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이 실로라는 지역에 있었는데 이 블레셋에 의해서 심히 파괴되어졌고, 벧세메스가 이 블레셋에서 이 이스라엘로 들어오는, 즉 이 동서로 난 골짜기에 있었는데, 무엇보다도 이 언약궤로 인해서 고통을 겪는 에그론과 가장 가까운 지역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벧세메스에는 오늘 우리가 말씀해 본 것처럼 이 법궤를 관리할 수 있는 레위인과 또는 제사장이 있었던 것으로 우리는 보여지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암소 두 마리를 이끌고 벧세메스로 가도록 출발을 시켰는데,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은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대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까지 따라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내용을 가진 오늘 본문은 그저 이스라엘 역사 속에 등장하는 어, 재미있는 이야기로 스쳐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는 법궤를 돌려보내는 블레셋 사람들이 의도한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나는 소가 이렇게 벧세메스로 바로 가면 이것이 여호와로부터 일한 것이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되는 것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우연히 간 것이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거를 그냥 이 자신들이 생각하는 것 중에 가장 이 가능성이 희박한 것으로 놔뒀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동물들은 귀소 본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처음에 살던 곳으로 또 둥지로 돌아오는 회귀 본능이 있는데, 여우는 죽을 때에 자기가 태어난 고향을 향해서 머리를 두고 죽는답니다. 또 연, 그 연어는 개천에 방류되어졌다가 태평양 같은 깊은 곳으로 치어들이 갔다가 성어가 되면, 알을 낳는 시기가 되면 수만리를 헤어쳐서 자신이 태어났던 모천으로 돌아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 역시 산과 들에서 풀을 뜯다가 해가 질 무렵이면 사람들이 억지로 끌지 않아도 그 본능적으로 자기 집으로, 우리가 있는 곳으로 발걸음을 돌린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젖을 나는 이 암소라는 자기 새끼가 있기 때문에 지극히 자연스럽게 이 그쪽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만약에 이 암소가 소들이 집으로 돌이키는 귀소 본능뿐만 아니라 모성애가 있는 이 소가 당연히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지 않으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희박한 가능성을 놓고 시험을 한다는 것이죠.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러한 의도로 이 암소 두 마리의 수레를 끌게 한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십이 절 말씀처럼 암소의 배, 암소 두 마리가 벧세메스로 향하여 갈 때 대로로 갈고 좌우로 치우치지도 않고 아, 반듯하게 울면서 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들이 귀소 본능에 의해서 모성에 의해서 가야 되는데 누구에게 끌려나가는 것처럼 곧장 반대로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곧장 벧세메스로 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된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암소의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세상의 그 어떤 신보다도 더 위에 계시고 그들을 무력하게 만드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동일하게 모든 역사 가운데 벌어지는 일들, 작은 미물, 짐승들을 통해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조차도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역사는 어떤 사람이나 어떤 집단이나 그 어떤 이에 의해서 움직여지고 이끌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불신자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모든 세대의 짐승들까지도 그 모든 걸 하나님의 통치 아래 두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자신들이 행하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궤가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걸 보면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하는 다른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모든 일들이 이스라엘을 향한 메시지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설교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없습니다. 제사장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예배를 무시하고 무능하고 또한 성소에 봉사하는 여인들과 동침하는 이 사악한 죄를 저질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어두워서 하나님의 말씀이 희박해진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 법궤를 둘러싸고 전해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반응이 있었겠습니까? 너무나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을 무시하다 보니 하나님이 없어진 것 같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의 권능이 사라지고 그 말씀도 사라진 시대라고 생각했는데 자신들이 아닌, 즉 외부의 이방인들, 자신들이 짐승들이라고 무시하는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아니 짐승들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그 권능이 여전히 변할 수 없고 그 권능을 펼쳐 보이시는 하나님, 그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권자요 통치자요 전능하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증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살았는데, 그래서 하나님 예배하면서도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아니하며 형식적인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냥 하나의 바알로, 하나의 우상으로, 그 중에 하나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일로 나아갔다라는. 그런데 여러분, 신앙의 시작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절대 주권을 인정할 때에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지금도 참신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 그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 역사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 하나님의 주권 아래 통치 아래 있음을 우리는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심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의 시대와 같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이 나라와 이 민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하나님 앞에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소서, 긍휼히 여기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라고 간구할 때에 이 나라가 주의 뜻 안에서 새롭게 회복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모릅니다. 모세가 시내산 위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사-, 생명을 건 기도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밑에 있는 백성들은 모릅니다. 자신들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 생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민족을 살려주시고 세상 사람들이 아, 기-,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한국이, 대한민국이 살아있구나, 역사하고 있구나. 이 나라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아, 일제의 식민지를 하나님 통, 이 해방을 주셨고 전쟁 가운데 피폐해져서 어려울 때에 하나님이 이 나라 가운데 유엔군을 보내주셨고 이 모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붙잡고 나갔을 때 세상 사람들은 한강의 기적이다라고 말을 하고 아, 모든 이들이 눈물과 땀으로 수고로 새마을 운동으로 이 나라가 잘 살게 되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믿음의 사람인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축복하여 주셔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음을 우리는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모든 것을 주권을 갖고 계시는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오늘도 동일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나라 가운데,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우리 공동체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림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바라기는 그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의 손에 함께 됩니다. 그 귀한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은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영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정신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예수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법궤를 빼앗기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작은 미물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살아계심, 주권과 통치하심을 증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